실수 t에 대하여 곡선 y는 x세제곱 위의 점 t, t세제곱과 직선 y는 x 플러스 육 사이의 거리를 지티라 하자. 아, 그럼 지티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 육은 영하고 t, t세제곱의 거리니까 일 플러스 일 루트 이분의 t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육 절대값 되고, 자, 절대값 안에 있는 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에프티라 합시다. 어, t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육이 되는데, 자, 조립제법 한번 써봅시다. 마이너스 일, 영, 일, 육 이렇게 되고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영 이렇게 되고 는 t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를 빼내면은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입니다. 자, 이, 이 부분은 판별식 사분의 d가 일 마이너스 삼이 되어서 영보다 작죠? 그럼 항상 영보다 큰, 그리고 허근이 되죠. 그죠? 실근은 t는 이 하나밖에 없네요. 자, f prime t 미분을 해봅시다. 그래프 개형을 그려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 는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 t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 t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죠. 자, f prime t의 그래프 개형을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돼 있고 위로 이렇게 볼록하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일 되고, 자, f prime t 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돼 있고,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극소값, 극대값을 구해봅시다. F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하게 되면은 대입하면은 플러스 삼 루트 삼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플러스 육이 되고 삼, 삼 이렇게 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육이죠. 자, 이거는 육보다 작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거 영보다 크고 F 루트 삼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 루트 삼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 플러스 육인데 이게 삼, 삼 이렇게 해주면은 삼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육, 영보다 크죠? 지금 극소값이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삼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육이 되고, 자, 극대값이 삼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육, 둘 다 영보다 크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x축이 여기 있겠지. 여기 있게 되고, 그 다음 실근 하나 있었죠? 이였죠? 그죠? 여기, 여기가 이가 됩니다. 기역을 보면은 함수 지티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이랬는데, 지티는 이 에프티의 예, 절대값을 씌우고 루트 이로 나눈 거죠. 그러면 절대값을 씌우고 이렇게 될 거고, 자, 이거 이에서 뾰족하게 되어 있네. 자, 이렇게 되는데 그 루트 이로 양수로 루트 이로 나눠도 변함없겠죠? 모양은. 그죠? 지티. 그럼 결국 이게 지티라 하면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죠. 니은 함수 지티는 영이 아닌 극소값을 갖는다. 어, 여기, 여기 극소값, 여기 극소값, 영이 아닌 극소값 여기 있죠. 어, 있습니다. 니은 맞습니다. 함수 지티는 t는 이에서 미분 가능하다. 뾰족하죠? 어, 우미분 계수하고 좌미분 계수하고 다릅니다. 그 미분 불가능합니다. 뾰족하고. 틀렸죠? 기역, 니은이 맞으니 삼 번입니다.